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px가 있는데 x 플러스 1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어. 그러면 나머지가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래. 그런데 나는 얘로 나누고 싶다 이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px가 있는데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쓸 거고, 그러면 여기가 x 플러스 1의 qx라고 쓰면 된다고요. 그리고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이라고 하면 되는데, 얘로 나누었다면 이게 나머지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다고. 그치? 그치? 왜? 얘로 나누는 거면 2차로 나누면 2차가 나머지가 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얘로 나눠줘야 된다고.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을 누구로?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로 나눠줘야 된다고. 똑같은 원리야. 그러면 2를 하면 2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가 돼서 a-4의 x 마이너스 1이 된다고. 맞아? 그러면 요 식은 어떻게 쓸 수가 있는 거야? 이만큼의 식은 누구로? 요거 대신에 2배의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나머지가 a-4의 x 마이너스 1이라고 쓰는데, 그럼 얘가 이제 하나로 공통인수가 누구로 공통인수니까 요거하고 요것이 공통인수니까 공통인수를 빼내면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 x 플러스 1의 qx 플러스 2 얘가 몫이 된다고. 그 다음에 a-4의 x 마이너스 1이 나머지가 된다고. 이게 r. 그쵸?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래잖아. 그럼 얘하고 누구랑 같아야 돼? x 플러스 b랑 같아야 된다고. 그럼 a 값은 뭐가 돼야 돼? 5가 돼야 된다고. 여기 5 값이 돼야 이렇게 될 거고, b 값은 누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고.